서울지방국토관리청이 시행하는 경부고속도로 평택 안성아이씨 입구 교차로 지하차도 설치 사업으로 차선은 갑자기 좁아지고 지워져 있으며 안내 표지판도 없어 연중 교통사고가 끊이지를 않습니다. 평택시 용이동에서 안성아이씨 구간을 현 사 차로에서 육 차로로 확장하는 사업 중의 하나인 지하차도는 정부의 예산 축소와 주변에 지장물이 많아 공사의 정상적인 추진에도 어려움이 있는 곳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공사도 중요하지만 통행사고가 많은 이곳에 공사 중이라는 안내문은 있어도 야간에는 시인성 확보에 어려움이 많아 초행길의 운전자들에게는 아찔한 사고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이에 안성시에서는 민원이 급증하자 시행처인 서울지방국토관리청으로 민원을 이송, 주무부서인 도로공사과, 동아기술공사 감리단, 안성경찰서를 비롯 공사 관계자들과 실사를 하였습니다.
교차로에서 사고가 빈번히 발생돼가 민원이 제기되고 해서 그걸 개선 대책을 마련하고자 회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임시개통일은 유월 삼십일까지 하는 걸로 계획되어 있고, 완전 준공은 십이월 말, 올 십이월 말에 완, 완전 준공하게 되어 있습니다. 야간 구간에 사고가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시인성을 위하여, 어, 엘이디 간판을 설치할 예정이고, 속도 저감을 위해서는 그루빙 작업을 좀 하려고 개선 방안을 마련 중에 있습니다. 따라서 관계기관과 협의하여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감리단의 한 관계자는 유월 말 개통 전까지 한시적으로 공사 중 서행, 사고 많은 곳, 천천히 문구에 엘이디 표지판을 평택 방향 일 개소, 안성 방향 일 개소에 설치, 공사 구간의 시인성을 확보하기로 했습니다. 안성에서 YBC 뉴스 황병호입니다.